여러분은 도플갱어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? 낡은 거울 하나가 저를 부르는 것만 같았어요. 그래서 집으로 업어왔죠. 나는 최면이 걸린 듯 한동안 거울을 들여다봤어요. 그런데 거울 속에 나와 현실의 내 동작의 차이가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. 뭔가 언밸런스한 느낌. 혼란스러워진 나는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. 다시 거울을 돌아봤을 때 거울 속에 나는 나를 빤히 쳐다보며 웃고 있었어요. 그 순간 거울이 깨지더니 거울 속에 내가 나를 밀치면서 나왔습니다. 거실 바닥에 넘어진 나는 충격과 공포로 숨을 헐떡이면서 천천히 일어섰습니다. 거울에서 뛰쳐나온 분신은 미소를 지으며 집 안을 둘러보기 시작합니다.
좋네, 좋아.
나는 나와 똑같이 생긴 이 도플갱어가 무엇을 원하는지 두려워하며 물어봅니다.
넌 뭐야? 나한테 뭘 원하는 거지?
뻔한 걸 안 뻔하게 물어보지 마. 당연히 네 몸이 필요하단 거 아니겠어?
뭐? 너 거울 속에 봉인된 악귀. 뭐 그런 건가?
거울 속의 존재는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.
상상력 참 빈곤하다. 그럴 리가. 너는 나의 일부야. 아니, 정확히 말해 내 의식의 한 부분이지.
그게 무슨 헛소리지? 뭐 잘못 먹었냐?
당황하는 나를 보며 그 존재는 다시 읊조립니다.
이 세계는 현실이 아니야. 진짜 현실은 네가 거울 속이라고 생각하는 그 공간이라고. 이제 너를 내게 돌려줘. 나는 이제 온전한 나로서 살아가고 싶어.
나는 이 헛소리를 더 이상 들어줄 수가 없습니다. 천천히 뒷걸음질 치는 나를 바라보며 그녀가, 아니 내가 말합니다.
이제 소용없어. 내가 내 존재를 의식한 이상 이제 넌 나에게 돌아와야 해. 반항은 무의미해.
점점 의식이 흐려지는 게 느껴집니다. 나는 정말 실체가 없는 존재였던 걸까? 이렇게 난 그녀의 말처럼 영영 사라지는 걸까요? 그런데 뭐죠? 점점 참을 수 없는 극심한 고통이 몰려옵니다.
뭐야 이거? 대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?
피고 신재인은 스물세 명의 남녀를 무참히 살해 그 죄에 중함.
다중인격 범죄자의 모든 자아를 끌어낸 상태에서 사형을 시키는 최초의 사례입니다. 다른 자아에 숨어 사형당하는 걸 모르는 채로 끝날 수도 있으니까요.
그렇습니다. 나는 연쇄살인범의 여러 자아들 중 하나였고 연쇄살인범인 모체가 이제 사형당하기 직전인 겁니다. 나는 아니라고, 나는 잘못한 게 없다고 소리질러 봅니다. 이 이야기는 어떻게 마무리될까요? 나는 과연 누구일까요? 여러분의 자유로운 댓글을 기다립니다. 이 이야기가 흥미로웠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저는 더 오싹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